이거 뭔지 알아?
완두콩 스프.
어떻게 알았어?
또 써있던데?
완두콩 수프야. 처음 먹어보는데? 건강한 맛이 나는군.
그래?
나 근데 완전 이런 데는 안 와봤던 것 같아.
맞아. 괜찮네?
음, 괜찮아?
뭐?
나도.
나 어릴 때 먹던 맛이야.
급식 시간에 먹던 맛 아니야?
어? 옛날 우리 아빠 레스토랑 했었잖아. 그 맛이야.
그거, 그거, 그거잖아, 근데.
대박.
만드신 거 아니잖아.
그러니까 그런 맛이라고. 어.
그냥 이거 먹어봐. 너무 많이 넣었다. <laughs> 욕심이 과하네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한 입에 넣어 먹어?
먹어봐. 어.
너 먹어. 후식 먹으러 가야지, 후식.
어?
후식.
아이스크림 먹는다고?
후식.
아이스크림?
아이스크림 있지? 안녕하세요.
우리 집에 거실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딱 좋겠다.
이런 거 이케아에 팔던데?
이렇게.
응. 이쁘다.
여기 앉아야지. 여기 앉았다. 메뉴가 나왔습니다. 홍차랑 아메리카노랑 크로와상 디저트. 해줄게. 아, 아주 잘 어울리는군.
엄청 달라.
어때? 내가 고른 카페가 잘 골랐어?
음. 가격대가 좀 많이 높은 것 같아.
이렇게 만약에 청담동이었으면 이거 사 먹는데 얼마 걸렸을 것 같아?
3만 원.
진짜 그 정도 했을 거야.
우리 그때 가 먹어봤잖아. 카페. 그, 마카롱 가는 카페.
어, 진짜 비쌌지. 맛있다.